2025년 11월 셋째 주 첫 번째 IFBB 프로쇼는 머슬 콘테스트 주이스 지포라 프로입니다. 이번 머슬 콘테스트 주이스 지포라 프로에서는 men's physique 부문만 개최가 되었으며 우승자로는 지난주 머슬 콘테스트 피피라 프로에서 5위를 기록했던 딜손 에스피놀라가 이번 2025년 올림피아에서 5위를 기록했던 에드반 팔메이라를 이기고 이번 머슬 콘테스트 주이스 지포라 프로에서 우승하면서 2026년 men's physique 올림피아 qualification 포인트 10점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top5 선수들로는 리코 바르보사가 이번 프로쇼에서 5위를 기록하면서 1점을 획득했으며 또한 4위에는 비토르 제르마누가 하면서 2점을, 그리고 3위에는 지난주 머슬 콘테스트 피피라 프로에서 2위를 기록했던 라파엘 올리베이라가 하면서 3점을 획득하였으며 이어서 2위에는 올해 2025년 올림피아에서 5위, 그리고 지난주 피피라 프로에서 우승했던 에드반 팔메이라가 하면서 4점을 획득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딜손 에스피놀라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다음 11월 셋째 주 마지막 프로쇼는 애틀랜틱 코스트 프로입니다. 이번 Atlantic Coast Pro에서는 men's physique 부문과 클래식 피지크 부문이 개최되었으며 우선 men's physique 부문에서는 저번 이스트 코스트 프로에서 우승한 프란시스코 마르티네스가 이번 Atlantic Coast Pro에서 두 번째 우승을 기록하며 2026년 men's physique 올림피아 qualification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men's physique 부문 나머지 top5 선수들로는 저번 이스트 코스트 프로에서 2위를 기록했던 알렉산더 로저스가 5위를 기록하면서 1점을 획득하였고 또한 4위에는 웨스턴 맥도날드가 하면서 2점을, 그리고 3위에는 같은 날 개최한 마스터즈 프로에서 우승한 크리스토퍼 바르가 하면서 3점을 획득했으며 이어서 2위에는 지난주 피피라 프로에서 2위를 기록했던 디오고 바살리아가 하면서 4점을 획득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프란시스코 마르티네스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다음 클래식 피지크 부문에서는 지난주 스티브 카르 프로에서 우승한 이선 고하리가 이번 Atlantic Coast Pro에서 두 번째 우승을 기록하며 2026년 클래식 피지크 올림피아 qualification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클래식 피지크 부문 나머지 top5 선수들로는 모하메드 알두라가 이번 Atlantic Coast Pro에서 5위를 기록하면서 1점을 획득하였고 4위에는 데니 타비드가 하면서 2점을, 그리고 3위에는 저스틴 마키가 하면서 3점을 획득했으며 이어서 2위에는 과거 2019년 올림피아에서 10위까지 기록했던 스테니스러스 디롱조가 하면서 4점을 획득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이선 고하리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